상쾌한 아침에 보내드리는 생활정보 일본어 한마디. 오늘의 주제는요. 일본 정부는 지난 4월 1일 일본 국내 전 세대 약 5천만 세대에 1가구당 2매씩 면 마스크를 배부하기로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어쩐 일인지 인터넷상에서 일본 국민들의 반응은 굉장히 싸늘하기만 한데요. 이 같은 정책에 일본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 어째서 면 마스크인가? 두 번째, 어째서 1가구당 2매씩인가? 네, 면 마스크 2매씩 배부하는 데 있어서 일본 정부는 급 확대되는 마스크 수요의 억제를 도모하고 국민의 불안 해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스가 관방장관은 면 마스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잠깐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この布マスクというのは使い捨てではなく、洗剤であれば何度となく利用できることから、増加しているマスク需要を抑制するという意味でも有効だと思っています。
네, 다시 말해서 요약하자면 세제로 세탁을 해서 재사용이 가능한 마스크이기 때문에 현재 증가하고 있는 마스크 수요를 억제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네, 여기서 말하는 면 마스크 또는 천 마스크는 어떤 마스크일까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마스크 맞습니다. 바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감기에 걸렸을 때 또는 감기 예방 차원에서 쓰고 있는 가제 마스크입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가족 구성원이 2인 이상인 집도 있는데 왜 1가구당 2매씩인가 인데요. 이에 일본 정부가 말하길 어린이 대상으로 각 초등학교, 중학교에 4월 중으로 면 마스크를 1,100만 장을 배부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면 마스크를 전 국민에게 배부할 시 전체적인 비용은 어느 정도가 들까요? 마스크 한 장당 200엔으로 계산을 하고 있고, 따라서 보시는 것처럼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한다면, 네, 환율 계산을 한다면 2279억 200만 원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배송료까지 세금으로 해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더더욱 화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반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좋게 보는 사람보다는 어이없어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는데요. 그럼 먼저 이번 정책에 호의적인 사람들의 반응 보겠습니다. 日本政府の対応、正直素晴らしい点もあると思います。医療崩壊を起こしていないこと。 일본 정부가 취하고 있는 이런 대응 방식이 분명 좋은 점도 훌륭한 점도 있다고, 의료 붕괴까지 가지 않았잖아 라는 입장입니다. 俺はいただけるならありがたいです. 나는 받기만 한다면, 받을 수만 있다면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 作ってくれた人に感謝。ありがとう. 마스크를 만들어준 사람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 文句を言ってるあなたが同じ立場になったら国民に何ができる? 불평불만을 말하는 네가 똑같은 그 입장이 되었더라면 너는 국민들한테 무엇을 해줄 수가 있어?
ないものに目を向けるんじゃなくてあるものに感謝していこう. 없는 것에 눈을 돌리지 말고 있는 것에 감사하자. 이번에는 화가 난 사람들의 반응 한번 알아볼게요. 布マスクなんていらん。金くれよ. 천 마스크, 면 마스크 필요 없어. 돈으로 줘. 正直布でできた2枚のマスクより紙でできた2枚のお金の方がありがたい. 솔직히 면으로 된 두 장의 마스크보다 종이로 만들어진 돈, 지폐 쪽이 훨씬 더 고맙다고. おかしい. 네, おかしい 이상하다. 정상이 아니다. <laughs> 이런 뜻인데 マスクなんかいらんから早く現金支給してくれ. 마스크 따위 필요 없으니까 빨리 현금 지급이나 해달라고. 無料でマスク2枚もいただけるんですか? 네, 그 속마음은 正気ですか? 무료로 마스크를 두 장이나 받을 수 있는 거예요? 正気ですか? 제정신이에요? エイプリルフールだからってわざわざ冗談言わなくていいから. 만우절이라고 해서 일부러 거짓말 하지 않아도 된다니까? 이렇게 약간 현실 도피하고 싶은 반응도 있었는데요. 에? これ聞き間違い? 나 잘못 들은 건가? 두 장이라고? うち4人家族ですけど, 우리 집 4인 가족인데 왜 두 장이라는 거지? 인터넷 반응 중에서 가장 많았던 키워드가 뭐였냐면 우리 흔히 아베노믹스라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그거에 패러디해서 아베노마스크라고. 네. 여기서 잠깐 일본 사람들이 이 마스크 두 장에 대해서 화가 났는데 이거를 패러디물로 승화시킨 짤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그 사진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일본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알려드릴게요. これフェイクニュースじゃないの? 야, 이거 fake news, 가짜뉴스 아니야? できれば総理がつけてるやつより大きめのやつ希望です. 가능하면 총리가 쓰고 있는 마스크보다 조금 더 큰 마스크를 희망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본의 아베 총리가 마스크를 쓰고 발표를 했는데 그 마스크가 좀 사이즈가 작아 보였습니다. 네, 뭐 이 마스크 자체가 작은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금 작아 보였어요. 좀 큰 거 저거보단 컸으면 좋겠다라면서 이야기를 하고 마스크届いたら着払いで送り返します. 마스크 도착하면 야, 착불로 내가 다시 되돌려 보낼 거야. 아메리카 現金13万円支給。韓国現金8万6千円支給。イギリス休業保障賃金の8割。
日本布マスク2枚. 미국 같은 경우는 현금으로 13만 엔을 지급한다. 한국은 8만 6천 엔을 지급을 한다. 이기리스는 영국을 뜻하는데요. 영국 같은 경우는 휴업 보상, 임금의 8할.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천 마스크, 면 마스크 2장뿐이라니 하면서 이제 현 상황을 꼬집고 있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일본의 면 마스크 2매 배부 정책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반응을 알아보았는데요. 일본 사람들이 무료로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뿔이 나고 화가 나고 어이없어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화를 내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번 정책의 세금 사용 부분에 있어서 그 허점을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얼마 전 일본 정부가 관광객 유입과 일본 내 외식 지출이 크게 줄어들자 위축된 경기 활동을 부양시키고자 와규권, 즉 소고기 상품권 발행을 제한을 했어요. 거기다 해산물도 마찬가지로 상황이 안 좋으니까 생선권이라고 해서 또 추가로 발행하겠다는 아이디어를 내놓았는데, 이에 일본 국민들은 현 실정에 맞지도 않고 실효성도 없는 이 아이디어 제안에 허탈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면 마스크 2매씩 주겠다라고 정책을 발표하니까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더더욱 어이가 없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를 불안과 공포에 떨게 하는 이 무서운 전염병에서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전염병 예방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손 씻기, 마스크 착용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무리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키워드는 마스크 2장, 마스크 2마이였습니다. 상쾌한 아침에 보내드리는 생활일본어 한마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겁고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